환자분이 눈이 확 돌아가면서 주무시는 게 없으면은 이제 더 넣을 거예요. <laughs> 잘 잤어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치과에서 요즘 수면 치료 많이 하잖아요. 그게 환자분들이 참 의문을 많이 갖습니다. 어떻게 치과에서 자면서 이게 치료가 가능할까? 여기저기 치과에서 수면 치료를 진행을 하면서 임플란트를 좀 편안하게 심는다라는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실제로 저희 치과에서도 수면 치료를 진행을 하고 실제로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 정도 진행을 하나요? 네, 그 정도, 네, 그 정도 진행을 하는데, 이번에는 <laughs> 저희 김 원장님을 실제로 제가 한번 재워서요.
예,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안 그래도 스케일링도 하실 때도 됐고, 예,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서 실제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, 어떤 약물을 쓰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환자분들의 좀 의문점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 긴장 많이 되시죠?
아, 너무 긴장됩니다.
<laughs> 저 마주보고 앉아주시고요. 혈관을 먼저 잡아야 됩니다. 요건 이제 저희가 흔히 말하는 정맥인데요. 정맥 쪽에 여기에 넣을 거야. 정맥을 연결을 해서요. 딱딱하게 고정을 합니다. 이 주무시면 간단한 대화는 가능한 상태인데, 간혹 가다가 이제 좀 깊게 주무시는 분들이 막 몸부림치고 그러시거든요. 네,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네요. 많이 아프셨어요?
아니요, 생각보다는 먹을만 했습니다.
<laughs> 김 원장님 주사증 공포증 있으세요?
아니, 놓는 건 괜찮은데 좀 맞는 건 무섭더라고요.
어, 저기 보시면 이제 맥박이 나오고 산소 포화도가 구십구. 네, 굉장히 지금 양호한 상태입니다. 자, 이게 이제 사실은 마약류인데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간단한 치료 같은 경우에는 가장 약한 약물. 왜냐면은 수면 치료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은 안전. 두 번째도 안전이거든요. 자, 들어갑니다. 열두 시 사십 분에 이 씨씨 들어갔어요. 요거는 저희가 국가에 보고를 해야 되는 마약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느 시간에 얼만큼 들어갔는지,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다 저희가 기록을 해가지고 보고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제 약이 들어갔으니까 편안하게 계세요. 네. <laughs> 이게, 이게 바로 들어가자마자 자진 않고요. 요거를 저희가 이제 생리식염수에 희석을 시켜가지고 적정한 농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실제로 코 골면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는 한 삼 분 정도 걸린다라.
만약에 안 주무시면 약을 조금 조금씩 더 넣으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. 좋은 생각하세요. 정확한 용어는요, 의식하 진정요법입니다. 이거는 이제 그 국소적인 마취와 의식을 아예 잃어버리는 전신 마취 그 사이 단계, 흔히 말하는 sedation이라고 하는데, 조금 긴장도를 완화하면서 의식은 유지해서 의료진과 대화도 가능하고, 음, 그 정도의 딱 마취 심도를 유지하면서 치료를 진행하는 게 저희가 흔히 말하는 수면 치료가 되겠죠. 이, 삼 분 됐는데 환자분이 눈이 확 돌아가면서 주무시는 게 없으면은 이제 더 넣을 거예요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좀 어때?
음, 그냥
오케이. 자, 이 정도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약간 의식은 있고 의료진이랑 대화는 가능한데 약간 몽롱하고 긴장이 풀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편안하게 지금 약간 대화가 살짝 느리거든요. 이 정도 상태에서 원래 진행하는 게 수면 치료입니다. 이제 스케일링 들어갈 거고요. 스케일링은 이제 저희 팀장님이 도와주실 건데, 그렇게 하고 이제 깨우는 약물까지 쓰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제 김 원장이랑 워낙에 술을 많이 <laughs> 마셔가지고 김 원장이 약간 의식을 놓는 상태를 아는데 지금 되게 수면은 잘 됐어요. 그러니까 평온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스케일링을 받았고, 김 원장님은 지금은 침습적인 치료, 그러니까 피가 나거나 발치를 하거나 임플란트를 심는 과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가장 그 조금 안전한 약물을 써가지고 재워드린 거거든요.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인데 지금 제가 쓴 거는 이 약물의 가장 큰 장점은 길항제가 있어요. 길항제. 길항제가 뭐냐면은 해독제. 그런 일은 거의 없어요. 당연히 없는데 되게 좀 위급한 상황이 생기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 산소 포화도를 측정을 했는데 산소가 좀 급격하게 떨어진다거나 그런 분들은 특히 <laughs> 지금 주무, 계속 주무시고 계시, 코 골고 계시거든요. <laughs> 그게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는 장비에서 산소가 조금 떨어졌다 그러면은 저희가 막 이렇게 위급하게 깨우거나 아니면은 진짜 저 밖에 있는 제세동기를 이용해 가지고 막 그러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 약물의 가장 큰 장점은 해독제를 넣으면 바로 일어난다. 제가 지금 실제로 넣어볼게요. 짜자잔.
짜자잔.
자, 넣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기다려 볼게요. 김 원장님, 일어날까 이제?
네. 네.
좀 어때요 지금?
아, 어려워요.
얼얼하세요? 자, 일으켜 드려 볼게요. <laughs> 자, 몸에 힘주고 일어납니다.
아, 늦었다.
잘 잤어? 어디까지 생각나세요? 네.
아예 오세요.
네.
그 다음에 뭔가 대화를 했던 기억들 같은 건 있는데 스케일링, scaler 들어오는 순간순간이 조금씩 되게 편집된 사진처럼 조금씩은 기억에 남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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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약물이 조금 취해 있으니까 또 약간 조금 그 안정하시고요.
네.
네, 스케일링 잘 끝났습니다. 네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치과 치료도 이제 결국에는 어, 환자분들이 안 아픈 거를 찾게 되고, 이 겁이 나는데 어떤 치과에서는 아, 이게 좀 많이 불편한 거를 내가 다 느끼고 경험해야 되는구나. 의사도 사람인지라 환자가 아파하면 그거 되게 힘들거든요, 사실. 의식화 진정요법, 그러니까 수면 임플란트 혹은 수면으로 치료를 딱 진행을 하고 끝나고 나서 상담실에서 이제 그 결과를 브리핑할 때 보통 제가 여쭤보면은 기억이 안 난다, 너무 좋다, 왜 진작 이런 걸 안 했을까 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. 그래서 이 장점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환자도 편하고 의사도 편하기 때문에 이거는 수면의 약물을 잘 다룰 수 있고 정확하게 주입을 할 수 있는 의사, 그 실력이 또 하나의 경쟁력이 될 거는 자명한 일인 것 같아요.
제가 환자분들에게 진행만 하다가 직접 받아보니까 어, 저 역시도 치과 치료에 대해서 좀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고 일어나면 이 치료가 끝나 있다는 생각 자체가 어, 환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, 굉장히 큰 편안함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, 환자분의 입장에서 그리고 의사의 입장에서 좋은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안전하게 진행을 할 수만 있다면 어, 누구에게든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일단 수면 치료가 망설여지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죠. 위험할까봐. 그러니까 치과에서 수면 치료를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생소하고 낯서니까 이거 해도 되는 걸까? 라는 생각을 하죠. 당연히 안 위험하게 해야죠. 그게 저희의 역할이고. 안 위험합니다. 안 위험하게 해드릴게요. 너 아까 전에 시간 없어서 위에밖에 못했는데 아래 할 때도 잘래?
양, 양치 열심히 할게요.
<laughs>